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공동선택 아이템 증가로 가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 마크 동사마. 아, 이게 땜질을 초반에 무조건 먹어가야 되거든? 그니까 약간 그 이벤트 모드에서 황금자재기 주는 것처럼 땜질 하나가 있으면은 아이템 변하는 거랑 그 아이템 뺄 수 있는 그 쾌적함이 달라가지고 땜질을 무조건 먹고 스타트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깝깝해. 나 개인적으로 땜질이 너무 아쉽다. 아이템 나가 나가 죽고 가자. 이거 아이템 많은 판이라 연패 박아버립시다. 5익을 내보낼까 말까 고민 중. 5익을 내보낼까 말까. 5익 천에. 그러니까 불리함과 유리함 사이에 그 무언가가 게임이 참 어렵습니다. 뒤집게 뜨면은 뭐 해야 되냐? 뒤집게 뜨면은 섬뜩, 요정, 서리, 서리용? 지금 마음이 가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 BF가 하나 있는데 BF를 먹혔어. 이게 무슨 일이야? 말이 됩니까? 자, 잠깐만 일단 동전 던지고. 그러니까 수많은 유튜버가 있잖아. 진짜 유튜버 상위권이긴 해. 개수로 따지면은. 순수 개수권으로 하면 진짜 많은 거임. 아, 곡궁이 3개 뭐야? 아, 이거 뭐야? 말이 안 돼. 일단 8연패까지 할 거고 뭐 증강이나 보고 웬만하면은 그웬이 마나통이 줄었잖아요. 그래서 블루 그웬이 개사기가 됐다고 하거든요. 아마 가닥을 그쪽으로 잡을 것 같아요. 8연패 이후에. 오! 호전 나가. 성감 나가. 꼬고 먹고 더.
도움을 드릴.
이거를 템을 넣자. 달콤 스탁을 지금부터라도 쌓아보자. 블루랑 구인수는 어차피 만들 거고 레드까지도 쓰죠? 곡궁 애매한데 레드 징크스까지도 써야 될 것 같은데 템 많으니까. 자벨, 갑바, 갑바 이렇게 놓고 가자. 조금 과장 보태면은 10연패 빌드업이 아니라 약간 12연패 빌드업, 아 뭐였지? 4개마다 주지? 4연패, 8연패, 12연패 빌드업 마려울지도? 잠깐만, 아이템 썼다고 이기는 거 아니지? 어? 아이템 썼다고 이기는 줄 알고 개쫄았네. 조금만 더 연패 탈게요. 아, 뇸뇸이가 피관리 너무 잘해준다. 개꿀?
야, 근데 앨리스 형님도 좀 많이 세지긴 했다. 달콤술사 만들어야죠. 아, 근데 지직 잠깐만. BF 하나만! 아, 나 지금까지 BF 단 하나도 안 나온 거 실화냐? 수맹 만들고 쓸큰지 넣어두고. 아, 근데 이거는 섭섭한 거 맞지? 그치, 인정하시죠? 아니, 이게 섭섭 안 하면 대체 뭘 섭섭해야 돼? 응? 아니, BF, 그니까 이런 것도 운빨의 영역이란 거야. 내가 지금까지 BF를 하나도 못 먹은 거. 크립도 있었고, 초밥에서 BF 뺏긴 것도 있었고, 죽음의 고통에서 아이템도 먹었는데 BF 하나를 못 먹다니. 정말 슬픈 사실인걸? 연패가 끊겼다니. 정말 슬픈 사실인걸? 조졌네 이거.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가사.
기대되는군.
어고.
시험해볼까?
사달콩까지만 받을게.
안녕하세요.
어? 형이 왜 벌써 나와? 너무 일찍 떠는데 형? 자, 템 짬통으로 다 넣어두고. 지금 내가 계속 플레이하는 게 템을 짬통으로 넣으면서 달콤스택 쌓으면서 베스트 템 아이템 만들려고 좀 노력 중. 일부러 우승하려고. 애매하게 만들면 우승 안 될 수 있으니까. 일단 마나통 29엔 폼 미쳤죠? 그엔만 나왔는데도 많이 세졌죠? 아 진짜 BF 억까하지 마라. 곡궁 하나 굴릴게.
응, 아니야.
미치겠네. 자, 일단 보공 가고요. 이거 팔아야 되는데, 아 이거 새 것도 없네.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징크스 나와. 이온까지 바로 만들까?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 이온을 그엔한테 안 넣은 이유가 그엔이 버프된 거니까 좀 다른 아이템 오히려 여기에다가 피업템까지 해가지고 좀 든든하게 3템 챙기려고 일부러 이온 안 넣었어요. 그리고 우리의 BF 형님은 어디 가셨죠? 하나 다음 턴에 먹을 수 있겠지? 진짜? 나 신고해. 나 신고해. <laughs> 나 진짜로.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내가 이렇게 해서 6달콤을 먹어야겠어 진짜? 하나네. 이거 소라카 BF 먹으면 빠질 수 있겠다. 이게 그니까 마나통 30에서 아니 40에서 30 되는 게 이게 블루 넣으면 진짜 말도 안 돼 버프라 싹둑싹둑 써는 게.
야, 이거 조금 과장 보태면은 블루 찬쇼진에서 평공 그웬. 그건 근데 예능이지 성능은 그렇게 좋진 않겠죠? 아깝다. 이것도 조금만 잘 떴으면 내가 이겼는데. 한 발 차이. 고마워. 징크스. 아, 미쳐버리겠네. 다 그냥 달콤 만들까? 아니 포온에 만들까 그냥? 아, 어떡하지? 포온에 만들까? 포온에 만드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포온에 만들고 원하는 아이템을 만들어야겠다. 이거 다음 턴에 음전자 먹어서 가고일 만들어도 수라카 없으면 뭐 방법이 없는데? 아, 몰라. 뒤집게 또 먹어. 뒤집게 살인마 고라파동씨. 오, 왜 이렇게 잘 나와? 달콤 스택이 어차피 빨리 쌓여가지고 이거 황금자덱이랑 아이템 단품도 먹을 수 있어가지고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될 듯? 그냥 6달콤에 그웬이 주문력 210이잖아. 딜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그웬 그냥 한 장 떴을 때 달콤으로 버틸 수가 있어. 원래 달콤이 개 구렸던 이유가 피관리가 안 됐던 거잖아. 아예 6달콤이 돼서. 근데 그웬에다가 블루만 있어도 피관리 될 것 같은데? 야, 코그모까지 삼성각 돼. 에이? 아, 이러면 달콤 상징 코그모 주고 싶은데? 에헤이. 그 차이가 좀 큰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자, 놀라운 사실, 고서운 사실 여러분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고라파동 아직까지 BF 단 한 개도 못 먹음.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기분만 망쳤잖아.
BF
짜자잔.
없구나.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뜨긴 하는구나. 애매하지. 이거 아이템 애매한데? 야, 이거 아이템 애매해. 가고일 넣으면은 자벨과 곡궁 따로 놀아. 근데 그래도 가고일 넣어야겠다. 뭐 아이템 하나 또 주겠지? 안일하게 갑시다. 지크를 갈까? 벨시를 갈까? 벨시까지 가고 한번 애교로 한번 져주고. 자, 단품 연운 이렇게 주고 팔고 달콤을 여기다가 주고, 이거는 여기서 reroll 칠게요.
마법처럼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상급소원 개꿀. 사사냥꾼을 갈까? 사사냥꾼 근데 value 너무 낮다. 자, 이거 레벨업을 해주고 여기서
놀라워.
그렇지. 그렇지.
자, 또 새로운 모험을 떠나볼까?
헤이. 헤이! 아, 못 따랐냐? 일단은 겹쳐가지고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징크스가 어차피 징크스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No. 징크스가 중요한 게 맞으니까. 잡았다 그래도. 달콤이 너무 좋아졌어. 이렇게 가도 솔직히 크게 상관없긴 해. 여기서 템 추가해서 피오라랑 징크스 아이템만 추가하면 되거든. 100파워가 나와요.
뭐야?
그결 피오라
힘이
1단계 복사 의미 없어. 아, 이게 내셔가 났네. 근데 내셔 바로 뭐 쓸 수 있긴 해. 내셔 구에 쓰면 되잖아. 구인수 집어넣고 거결 피오라 집어넣고 50 찍고 상급깨비까지. 아, 이거 라이언님이 잘못한 게 8달콤 만들었어야 됐어요. 이거 8달콤 됐으면 나 무조건 우승인데. 뭐 내셔 구엔도 지금 당장 쓰기에 나쁘지 않고요. 그렇지? 야, 잠깐만, 이거 끝나고 딜량 체크하고 싶다. 잠깐만, 이거 딜량 일성구엔이 1등이야. 맞아? 어이씨, 이건 오벨 아니냐? 오! 케이크 추가! 수고해.
도움을 드릴게요.
추가되는 속도 겁나 많네.
각오해!
그래서 왜 안 나오나요, 우리 구엔씨?
검에 날카로운
모트형 밸런스 이거 맞냐고? 미안하지만 모트형은 그런 거 신경 안 써. 모트형은 가고 싶은 대로 가. 그런 거 몰라. 어쨌든 피흡이 없어도 이게 전사 피흡이 있으니까 버틸만 하거든? 야, 6달콤 구엔 이거 야 벨붕이다.
뭐야?
호네까지! 밤끝까지! 만일 삼성 구엔 찍히면 우승 확정 수준이겠네 이제. 아형 그웬 이성만 찍고 갈게.
나한테 말을 듣는 건 찌릿한 소리야.
아형 그웬 이성만 찍고 간다고. 그렇지.
이렇게 유쾌할
에이 빼자. 공발 후원 이온 충격기 이렇게 가죠. 이성 그웬, 이성 그웬, 이성 그웬 싹둑싹둑 싹둑녀. 야, 이거 참블루로 바꾸면 대박이겠다. 나중에 달콤 스택 쌓아가지고. 그럼 뭐 상대방들 다 죽겠네. 아, 이게 달콤 스택을 왜 너프했는지 알겠다. 달콤이 너무 세긴 하네. 달콤 스택 자체가 2300 쌓기가 너무 쉽겠다. 뭐라고요? 오익이 무섭다고요? 가위 딱 두 번만 하면은 사라져요. 가위 딱 덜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두 번.
그러니까 원래 신선족 아선족이 가잖아? 그럼 이제 내가 봤을 때 그 선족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 선족? 이번에 한 번에 끝날 수도 있겠다. 이거 조금 안정적으로 한다고 하면 그웬 이거 벤시 받고 가도 돼. 근데 달콤도 한번 메타를 올라올 때가 됐어. 그리고 이거 블루그웬이랑 맨디 패치에도 어차피 앞으로 가니까 벤시 받아도 편하겠다. 호호. 보인다 보인다. 고라파동 이성 그웬한테 썰리는 미래가 보인다. <laughs> Oh shit. 미래 미리 예지 중. 빠빠바 빠빠빠빠바. 홀리 몰리. 큰일 났다. 아, 근데 참복원 가면 치명타 100%도 겁나 세겠다. 이걸로 가자. 참복원으로 가자. 나에게 조금만 시간이 있었더라면.
모두 계획된 거야.
노란 위까지
방금 전에 말이야.
주건까지. 진지하게 더 센 걸 수도 있어, 삼성구엔보다. 아닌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그건 좀 오바지 그래도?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건 밸런스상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긴 해. 그래도 뭐 나머지도 세니까. 오케이, 들어가시고 이상으로 마나또 버프되고 개사기된 블루그웬 해봤습니다. 자, 스타봉.